반갑습니다. 삼명통회 삼명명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삼명통회 해독 육 권 이백십 페이지에 있는 당우불우 배록불빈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우불우는 근심이 있는데 근심이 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병인, 무술, 임술, 계묘가 되는데 일지에 술토가 있고 월주가 무술이 되었어요. 그래서 임수일간의 칠살이 강왕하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이 칠살이 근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지의 묘목이 칠살 술토를 묘술합했어요. 그래서 묘목 상관성이 칠살성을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칠살의 효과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를 보면 이미 무토 칠살을 보아 마땅히 근심이 되는데 계묘시를 얻어 계가 무를 합거하여 합하여 제거했다는 말이죠. 임음에 계는 무토 처가 되어 즉 합해가고 임은 기토가 정관으로 정관만 남게 된다. 또 천간의 무토가 일간의 계수를 합해서 가버렸죠. 묘술 합하고 무계합해서 칠살이 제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이 근심이 되지 않은 사주가 된 것입니다. 또 보면은 도리어 술토중의 신금이 술중의 신금이 있죠. 묘목 상관을 제하고 묘술합되어 상관이 되지 못한다. 상관성도 흉성으로 취급하죠. 그래서 흉성인 칠살과 흉성인 상관성이 서로 합하여서 같이 제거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술토 중에는 신금이 을목을 극해서 역시 상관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구월은 신이 왕하고 을목이 쇠약하여 상관 칠살 모두 없는 것과 같게 되었다. 이렇게 흉성인 상관성 묘목과 흉성인 칠살성 술토가 같이 한꺼번에 제거되어서 근심이 되지 않은 그러한 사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운행이 북동으로 나아가서 수에서 목으로 흘렀죠. 대운이 이렇게 북에서 동으로 흘렀습니다. 관성은 극되고 재성은 얻게 되고 인오합하여 제국이 된다 했는데 사주를 보면 인과 술이 있죠. 그래서 오가 공협되어 있고 인술 반합국 화가 되었고 천간에 병화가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성이 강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역량은 발휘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제가 관을 생하니 관성 기토가 있게 되는 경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히 관성이 생기게 되어 근심이 되지 않게 되었다. 임수일간의 임목은 식신이죠. 그래서 식신생재하는 기세를 이루게 되었다는 것이죠. 칠살은 제거되고 상관도 제거되고 식상성이 재성으로 흐르는 기세가 성립되었다고 이해하면 될 듯 합니다. 시에 이르기를 갑이 경신을 보면 비록 칠살이지만 봄에 생하고 합을 만나고 혹 화를 만나면 칠살이 변하여 권관이 되어 귀하게 되고 영웅이 손에 침을 묻혀 과명을 차지한다 하였다. 배록불빈에 관한 내용인데, 배록은 곧 갑을이 병정을 보고 병정이 무기를 본 종류이다. 일간이 상관성을 본 이러한 경우를 배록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상관성을 보았지만 가난하지 않은 그런 형상을 이야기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경에 이르기를 배록은 세시에 재성을 보는 것이 기쁘다. 그렇죠. 사주에 식상성이 있으면은 재성이 있어야지만 식상에서 재성으로 흐르는 기세가 성립되어서 식상에서 재성으로 흐르는 기세가 성립되어서 크게 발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시에 재성을 보는 것이 기쁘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여기면 될 듯 합니다. 또 재성이 명에 유기하면 배록을 만나도 빈천하지 않고, 배록이라 하는 것은 식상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재성이 사주에 있는데 유기하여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필자가 이야기하는 삼명명리의 강약왕세론과 같은 말이죠. 또 배록이 시에서 재를 만나면 부호가 상대할 자가 없다. 갑부가 되어서 상대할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주에 식상성이 왕하고 다시 재성도 왕하면은 상대할 자가 없을 만큼 큰 재물을 얻는 그런 사주가 된다는 것이죠. 이 사주를 보면은 임자, 임자, 정미, 무신인데 임자, 임자로서 정화일간의 관살성이 사주 최상을 완전하게 장악해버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상관성이 있고 일지에 식신성이 있어서 상관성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고 시지 신금도 나름대로 힘은 있지만 약하죠. 관살성이 너무 강하고 자수가 신과 합해서 반합국수를 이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를 보면 일어정은 이미 관성이 되고 정화일간의 관성은 임수가 되는 거죠. 무는 상관으로 관을 극한다. 상관은 관성을 극하고 칠살도 극하죠. 시지에 신은 경금재성이 있어 기쁘다. 그렇죠. 신중에는 경금재성이 있죠. 십일월은 금이 비록 사지이지만 정임 합하여 화하여 목이 되어 이득이 된다. 재성, 금은 자수해서 사하죠. 그리고 축에서 묘괴 들고 인에서 끊기죠. 자수 왕기는 미중의 정화를 극하고 정이 임을 쫓아 화목하여 도움이 된다. 이 말은 일간 정화가 임수로 합하여 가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일간 정화가 임수로 합하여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은 미토 중의 정화가 있죠. 이 정화를 자수 중의 계수가 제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화의 뿌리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간 정화가 임수를 쫓아서 가버렸다는 것이죠. 합해서 간 경우를 이야기한 것이죠. 정이 임을 쫓아 화목하여 도움이 된다. 수가 생하여 이롭다. 정임 합하여 화합목을 수가 생하여서 좋다는 것입니다. 남방화가 동방목을 화하고 화한 것은 동방목이 되고, 이 말은 정화는 남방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임 합하여 목으로 화했다는 것입니다. 화한 것은 동방목이 되고 북방수에 자양되어 가난하지 않다 하였습니다. 이 글의 내용은 종화하였다는 것이죠. 정임 합하여 다시 목으로 화하여 합격이 된 사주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될 듯 합니다. 가난하지는 않았다. 그렇죠. 이 사주가 최상위 중하급 사주죠. 그리고 대운의 흐름도 초연의 인성운에서 비경급의 운으로 흘렀죠. 그래서 부자가 될 만한 사주는 아니죠.